무조건 갈놈! 네, 반갑습니다. 교장쌤입니다. 자, 오늘은 원전 오염수, 자, 타격받은 일본 수산물 어, 관련된 어, 이 수혜주 여러분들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떤 골자의 어, 내용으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느냐. 이 원전 오염수 타격을 입은 이 일본 수산물이 한국에 수출을 확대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어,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는 내용이죠. 자, 이 내용 살펴보기 앞서서 자, 우리 어, 단기 종목들 수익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하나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어, 수익 발생됐죠. 자, 요 종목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팔월 이십구일 어, 우리가 만 구천팔백오십 원 어, 매수 접근 시도를 했고요. 자, 요 종목군이 어, 급등 슈팅이 잘 나와줬습니다. 자, 보유하신 분들 어, 수익 축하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자, 이 관련주 여러분들 내용 어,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국에서는 어, 원래 지금 일본의 이 수산물 이 수출품들을 어, 지금 수입을 이천십삼 년 구월서부터 이 후쿠시마 원전 주변에 이 수산물을 금지했으나 어, 그 외에 지역의 수산물 방사능 검사를 실시하는 조건으로 들여오고 있습니다. 자, 오염수를 방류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일본 수산물, 아니 일본 사람도 먹지 않는 수산물을 한국에 수출을 하겠다. 어, 재밌죠? 자, 일본 무역진흥공사에서 어, 지금 어, 그렇게 지금 그런 내용으로 지금 기사를 송출해 어, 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최근 문제가 있는 거는 무엇이냐? 국내에선 일본산 수산물, 일본산이라고 써 있으면은 한국 사람들이 당연히 안 먹겠죠. 중국은 뭐 아예 안 먹으니까. 자, 원산지를 표기하지 않거나 속이는 사례가 빈번한 어, 문제로서 제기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자, 정부가 지난 오월에서 유월 전수조사를 벌인 결과 이와 같은 업체가 어, 많았습니다. 백오십팔 개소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거 굉장히 비양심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어, 그러면 이 소비, 이 주체, 이 소비자들은 아무래도 해산물이나 돼지고기나 이런 닭고기 위주의 그러한 어, 식량을 먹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겠죠. 그러면 어, 여기에 따른 어, 실적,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실적입니다. 이 실적이 쭉쭉 올라가는 그러한 기업들을 컨택하면 되겠고요. 자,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자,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요러한 그래프가 나오는 어, 종목들은 세력들이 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건 좀 피해 주셔야 되시고요. 자, 요런 그래프가 나오는 종목, 상승 전환하는 종목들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요거 종목군으로 해가지고 자, 매입 준비를 자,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입 준비 자, 되신 분들, 자, 매입 준비 되신 분들, 자, 매입 준비가 어, 완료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면 여러분들 댓글 라인에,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 라인에 어, 여러분들 링크가 있습니다. 카톡 링크가 있는데 링크를 클릭하셔서 전화번호 풀로 남겨놓으시면 바로 종목 매수할 수 있는 어, 무료 톡방으로 여러분들 바로 초빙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매수 준비하시오. 자, 보시면 영상 하단에 어, 링크가 있죠. 그죠? 링크 클릭하셔서 전화번호 풀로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남겨놓으시고 카톡방 나가시면 안 되셔요. 카톡방 링크를 받으셔야 되시니까요.